역사상식 퀴즈 챔피언에 도전하라. 재미와 지식을 동시에 잡는 역사상식 OX 퀴즈 175. 지금 바로 시작하세요. 문제 1. 클레오파트라는 로마의 카이사르와 동맹을 맺었다. OX. 잘 생각해 보세요. 당신이 선택한 답은? 답 5. 설명. 클레오파트라는 로마의 율리우스 카이사르와 동맹을 맺었습니다. 문제 2. 마리 퀴리는 최초로 노벨상을 받은 여성이다. OX. 잘 생각해 보세요. 당신이 선택한 답은? 답 5. 설명. 마리 퀴리는 최초로 노벨상을 받은 여성 과학자입니다. 문제 3. 나폴레옹은 워털루 전투에서 패배했다. OX. 잘 생각해 보세요. 당신이 선택한 답은? 답 5. 설명. 나폴레옹은 워털루 전투에서 패배하며 실각했습니다. 좋아요와 구독은 큰 힘이 됩니다. 다음 퀴즈도 기대해주세요. 시청 감사합니다.